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 일용경제뉴스의 김은수입니다. 미국의 십 년물 국채 수익률 상승과 유가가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가운데 이십칠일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자세한 국내외 주요 이슈입니다. 뉴욕 증시 금요일장에서 다우존스 칠십일 점 삼칠 포인트 올랐고 에스앤피 오백은 십이 점 삼칠 포인트, 나스닥은 칠십칠 점 칠삼 포인트 내렸습니다. 이날 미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급등하자 알파벳과 애플, 엔비디아 등 주요 기술 기업들이 일제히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경기 순환주 상승세 속에 은행주가 대거 상승하면서 제이피 모건 체이스는 삼 점 구사 달러 급등한 백육십육 점 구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일 점 일이 달러 폭등한 사십삼 점 이육 달러로 뛰었습니다. 유럽 증시는 일제히 상승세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독일 닥스는 전일 대비 영 점 이칠 퍼센트, 영국 런던 지수 영 점 일육 퍼센트, 프랑스 까크 지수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중국의 전력난으로 인한 공급망 차질과 경제활동 제약 우려가 불거지며 중국 증시는 혼조 마감했습니다. 상하이 종합지수 영 점 팔사 퍼센트 내린 삼천오백팔십이 점 팔삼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십일월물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전일 대비 일 점 사칠 달러 오른 배럴당 칠십오 점 사오 달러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으로 하루 확진자 수가 이천 명에서 삼천 명에 이르고 있지만 소비자들의 체감 경기는 오히려 다소 개선됐습니다. 코로나 장기화에 대한 소비자들의 적응과 백신 접종률 상승, 수출 호조 등의 영향으로 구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백삼 점 팔로 석 달 만에 반등했습니다. 다음 달 일일부터 열리는 국정감사에 주요 플랫폼 기업 수장들이 소환됐습니다. 카카오와 네이버, 구글 코리아, 쿠팡 등에서 증인으로만 열한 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시각 국내 증시입니다. 화요일장 코스피가 하락하며 출발했습니다. 하루 만에 기관은 다시 팔자로 돌아서면서 이천억 원 넘게 매물을 내놓고 있고 지수도 끌어내리면서 소폭의 조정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닥 역시 외국인과 기관 매도에 약보합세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어제보다 십오 점 삼오 포인트 하락한 삼천백십팔 점 이구 포인트로 코스닥은 구 점 오칠 포인트 내린 천이십오 점 이오 포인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 홀로 매수에 나서고 있고요. 지난밤 뉴욕 증시는 미국 국채금리가 상승세를 보이면서 기술주들이 부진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경제지표는 호조를 나타내면서 혼조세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내리는 종목이 더 많은 가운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외국인 매도에 이틀째 하락하고 있고요. 네이버 역시 외국인의 매물 출회에 주가가 사십만 원을 이탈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국제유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국내 정유주들의 주가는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스오일이 사 거래일 연속 빨간불로 움직이고 있고요. 이 시각 현재 일본 증시는 내리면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많이 할수록 돈 버는 투자, 관심 가져볼 만한 이슈 테마 시간인데요. 기업 이슈와 함께 통신주, 이차전지, 엘피지, 액화석유가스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통신업종이 강세였습니다. 증권가에서는 통신업종에 대해 파이브지가 무선 전체 가입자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 퍼센트 정도이며 아직 서비스 삼 년 차에 스마트폰 신모델 효과가 커 성장 여력이 충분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엘지 유플러스는 디즈니 플러스와의 제휴 소식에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전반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에스케이씨가 이차전지 음극재와 양극재 사업 추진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한편 포스코케미칼은 중국 구형 흑연 연료 회사인 칭다오 중석 지분 십삼 퍼센트를 인수하고 내년부터 배터리 핵심 소재인 음극재 생산에 필요한 구형 흑연을 공급받기로 했는데 투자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국제유가 상승에 액화 석유가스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 이십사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십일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전장보다 영 점 구삼 퍼센트가량 오른 배럴당 칠십삼 점 구팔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는 칠월 중순 이후 최고치로 허리케인 아이다의 영향 등으로 원유 공급 부족 우려가 지속됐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오늘의 이슈 테마 짚어봤습니다.